진짜 뱅붕 이거 완전 개또라이 이거 얘. 뱅붕 진짜 완전 개또라이입니다 얘. 진짜 핵 인싸예요 여러분. 뱅붕 있잖아요 여러분. 얘 진짜 핵 인싸입니다. 뱅붕 진짜 핵 인싸예요. 진짜 어딜 가도 얘는 먹고는 살 것 같아요. 진짜 딱 보면은 범상치 않아요. 이 눈동자부터가 얘 방송에서는 몰랐는데 얘 딱 실제로 이렇게 딱 만나서 눈을 이렇게 딱 아이 컨택을 해본 순간 이따 나옵니다. 아, 얘도 뭔가 범상치 않다. 얘, 얘 범상치 않은 놈이다. 아, 나랑 같은 비슷한 냄새가 난다. 얘 상당한 또라이 <laughs> 기질이 보인다. 아, 이거 위험해, 위험하다. 이랬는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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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수아, 우리 수아 하면서 막 인사를 하는 거야. 지금. 어, 어, 뱅붕, 안녕. 그 진짜 미친놈이야. <laughs> 아니, 클럽에 메리아스 입고 왔어. 무대였는데 여기에서 <laughs> 갑자기 어, 나랑 춤추러 가. 어, 아, 아주 좋아, 아주. 어, 여기 나랑 같이 춤춰 하면서 지 방송하면서 나를 무대로 이끄는 거야. 가지고 막 여기서 지 혼자 추는데 사람들 분위기는 안 살고, 그래서 내가 올라가가지고 같이 이제 춰줬거든. 그래서 그게 클립으로 이제 따였나 보더라고. 그래서 이제 <laughs> 뱅붕이랑 이제 막 이야기하고 우리도 또 번호 교환했거든. 야, 근데 뱅붕 진짜 쉽게 보지마 얘들아. 내가 있잖아, 뱅붕하고 번호 교환할 때 뱅붕 그 핸드폰 그 배경 화면 있잖아 얘들아. 배경화면에 진짜 말짱하게 생긴 남자애 있는 거야. 훈남이. 해가지고 내가 어? 야, 얘 누구야? 어, 되게 잘생겼다 이랬더니 <laughs> 어, 이거 나 이랬더니 뭐라고? <laughs> 야! 그래서 내가 느꼈어. 와, 얘 진짜 이거 보통 내기가 아니구나. 방송에서 그렇게 자기 다 죽여가면서 이거 막 비읍시읍 짓거리 한 게 이게 다 구라였구나. 완벽하다. 이거 진짜 이거 완전 너 핵 인싸 냄새 나는데 이거 방송에서 와, 진짜 완전 진짜 개훈남. 나 개, 개 놀랬어요 진짜. 머리 완전 말끔하게 댄디하게 입어가지고 <laughs> 핸드폰 거의 바탕화면 했는데 나 진짜 개 놀랬다니까. 진짜로 완전 기만자예요 걔. 리얼로다가 나 진짜 개 놀랬어요. 음. 걔 진짜 일부러 자기 망가뜨리는 애야. 이제 인싸 냄새 개 풀풀 나. 내가 기, 내가 얘 밥줄 끊기게 해야겠어. 안 되겠어.
야, 소니쿤이 나보고 인싸 난다, 인싸 냄새 난다고 이렇게 막 모함 방송할 때 이런 기분이었을까? 야, 너무 재밌다 얘. <laughs> 어머, 너무 재밌잖아? 가지고 이제 그러고 이제 이제 뱅붕까지 이야기한 다음에 진짜 나는 이제 계속 돌아다녔거든요. 저는 룸에 잘 안 있었어요. <clears throat> 룸에 안 있었는데 진짜 계속 돌아다녔어요. 너무 이제 나랑 진짜 막 이제 푸딩이나 막 이렇게 한 얘가 이제 괴유밖에 없는데 <laughs> 이제 와서 괴유를 찾으려고 하니까 괴유가 사라졌더라고요. 그래서 아, 어떻게 해야 되나 하면서 막 일 층 이 층 돌아다니고 있는데 여기서 승딸이를 만났어. 승딸이를. 진짜 빛빛 승딸이에요. 네, 안녕하세요. 그래가지고 진짜 빛빛 승딸. 승딸이가 진짜 빛 승딸이에요. 여기서 내가 어, 승딸 했더니 어, 언니 왜 또 이렇게 또 혼자 있어? 샌드박스 때처럼. 어, 나 아는 사람이 없어서 어떡해. 나 진짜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어요. 승딸이가 내 손을 탁 잡더니 여기저기 끌고 다니면서 인사도 시켜주고 마지막에는 여기 룸에도 승딸이가 데려다 줬어요. 여기 룸. <laughs> 여기 룸. 여기 룸. 여기 다시 한번 그릴게요. 여기 계단이 있고 근데 승딸이를 여기서 만나가지고 제가 투더문 켜놨어요. 그래가지고 승딸이가 나 붙잡고 이렇게 룸으로 드디어 데려가 준 거야. 내가 룸 처음 들어갔거든요. 그래서 룸에 이제 들어갔는데 거기서 이제 여기서 흐앙이 <clears throat> 여기서 흐앙이 만났어. 흐앙이. 여기서 흐앙이 만났어. 나 흐앙이라도 나 흐앙이랑도 번호 교환했어. 우리도 말 편하게 하기로 했다. 우리 말 편하게 하기로 했다. 흐앙이랑. 그래가지고 흐앙이랑 승딸이랑 나랑 이렇게 앉아가지고 막 서로 이야기를 하는데 <laughs> 여기서 이제 내가 막 그랬어. 아, 흐앙아, 근데 나 진짜 나 용과 같이 끝나가지고 아, 요즘에 현타 온다고 뭐 재밌는 게임 추천해줄 거 없어? 했더니 내가 안 그래도 요즘에 심즈랑 뭐 베요네타랑 다크소울 쓰리 뭐 이 정도 생각하고 있는데 뭐 좋은 재밌는 거 없을 때 언니 흐앙이가 언니! 언니 진짜 <laughs> 언니 베요네타에 베요네타죠. 왜? 아니 안 그래도 옛날에 너가 베요네타 나보고 추천해가지고 내가 베요네타 한 거거든. 언니 언니 무조건 베요네타야. 베요네타 진짜 리얼로다가 그 베요네타 하면은 약간 그 십구 금스러우면서 약간 병마스러운 게 진짜 언니랑 똑같아 진짜로. 언니 그게 <laughs> 베요네타가 또 입은 옷이 막 이게 막 머리카락이거든. 근데 막 베요네타가 어호호호 하면서 막 이렇게 하면 막 머리카락이 막 올라가고 걔도 약간 이상해. 언니 이거 언니가 하면 진짜 완전 재밌을 거야. 꼭 해봐요. 이래가지고 내가 <laughs> 그때 완전 승딸이랑 흐앙이랑 나랑 셋이서 개웃으면서 베요네타 꼭 해봐야겠다고 막 그런 식으로 얘기를 했거든. 어. 그래가지고 흐앙이랑도 보, 번호 교환하고 흐앙이도 나한테 말 편하게 하기로 했었어. 어. 근데 이제 나는 이제 여기서 이제 사람들이 이렇게 술을 같이 마시는데 나는 이제 술을 잘 못하니까 좀 내가 분위기 별로 안 좋게 하나 싶기도 하고, 이제 나는 수- 어차피 나는 또 술을 못 마시잖아. 그래서 이제 적당히 사람들 이렇게 술 가지러 갈 때 이렇게 쓱 나왔어. 나와서 그래가지고 또 돌아다니고 있었거든. <clears throat> 돌아다니다가 연두쿤을 만났어. 연두쿤. 아니, 쫓겨난 게 아니라 내가 나왔어. 내가 왜 쫓겨나? 야, 너는 왜 나를 <laughs> 낮추니? 어? 뭘 쫓겨나? 내가 나왔어. 아무튼 연두쿤을 만났는데 연두쿤 진짜 조그매요. 연두쿤 진짜 조그매. 진짜 리얼로다가. 연두쿤 완전 조그매. 가지고 <laughs> 아니 꼭 지켜줘야 될 것 같은 느낌인데 그 스테이크를 먹다가 흘려서 묻은 이 흰색 와이셔츠가 너무 인상 깊었어요. 음. 스톰윈드냐고요? <laughs> 아, 제가 원래 좀 큼직큼직합니다. 키 작아요, 연두쿤. 아까 괴유랑 비슷했어. 연두쿤도 내가 이렇게 안을 수 있을 정도야. 어, 물론 어저께 내가 힐을 한 육, 칠 센티미터 그거 신고 가긴 했는데 그래도 <laughs> 내가 안으면 안을 수 있는 정도였어. 음. 진짜 귀여워. 가지고 아니 연두쿤 진짜 너무 여리여리하고 조그만 거야. 가지고 어? 여기 스테이크 먹다가 여기 흘려가지고 여기에 <laughs> 흰색 블라우스인데 흰색 블라우스인데 여기 양념 묻었더라고. 그게 되게 인상 깊었어. 갖고 내가 나중에 어 연두쿤 연두쿤 저 나 소니쿤이랑도 많이 친해졌는데 우리 나중에 히오스나 배그 한 판 해요. 오케이? 이제 어 그래요. 자, 우리 번호 교환도 해요 연두쿤. 내가 문자 보내놓을게요. 해가지고 우리 둘 다 번호 교환하고 또 음. 가지고 또 돌아다니다가 <laughs> 여기 돌아다니다가 여기 무대, 여기 아까 뱅붕이가 춤춘 데 있잖아. 여기 무대, 여기 뱅붕이가 춤춘 데 여기 이렇게 가고 있는데 갑자기 이쪽에서 어! 프리저다! 이러는 거야. 이쪽에서 갑자기 어! 프리저다! 이 소리가 들리는 거야. 가지고 어 뭐지? 하고 봤는데 여기 여자분하고 남자분이 둘이 서 있는 거예요. <laughs> 그래가지고 봤는데 아, 러너님하고 꽃비님인 거야. 그래가지고 아, 러너님하고 꽃비님이죠? 했더니 그때 갬방하고 계시더라고요. 근데 네, 그래서 딱 이렇게 하면서 꽃비님이에요. 어, 짬타님, 아니 실제로 보니까 너무 이쁜데 왜? <laughs> 막 이러죠. 아, 아니에요, 아니에요. 지금 아, 아니 프리 아니 이게 프리저라, 아니 뭘 그걸 돌아봐. 야, 가고 있는데 당연히 프리저다라고 하면은 어 뭐지 하고 이렇게 돌아보지. 야, 그러지 않니? 나 부르는데 당연한 거 아니야? 해가지고 어 뭐지? 하고 돌아봤는데 어 프리저다! 이래가지고 봤지. 그래가지고 또 인사하고 뭐 그랬지 뭐. <clears throat> 그때 이제 <clears throat> 오히려 프리저다라고 했으니까 내가 돌아봤을 거야. 왜냐면 그때 사람 진짜 많았거든. 어저께 사람 진짜 엄청 많았어. 만약에 프리저다라고 안 했으면 내가 못 보고 그냥 지나쳤을 거야. 어. 그래가지고 또 돌아다니다 홍차님도 만났어요. 홍차님도 어저께 되게 깔끔하게 왔던데? 그래가지고 나한테 막 어 오늘 되게 예쁘게 입고 왔다고 막 그러는 거야. 그래가지고 어 갑자기 막 의지할 수 있을 것 같다고 해가지고 순간 어? 도키도키? 했는데 갑자기 나보고 되게 엄마스럽대요. 이거 어떻게 해야 돼? <laughs> 얘들아, 이거 어떻게 해야 돼? 그래가지고 나보고 <laughs> 의지될 것 같다고 해서 토끼? 했는데 갑자기 엄마스럽다고 갑분싸 <laughs> 만들어버리잖아. 그래가지고 뭐라고요? <laughs> 아니 엄마라니. 내가 뭐 그때 스테이크 먹고 있었는데 체할 뻔했다니까. 진짜 김치 한 통 줘야겠어. 맘마수아라니. 내가 진짜 스테이크 먹고 있다가 진짜 체할 뻔했다니까 얘들아. 어. 그래가지고 이제 이렇게 또 가고 있었는데 여기 룸 있고 여기 룸 또 있잖아요. 여기 룸이 이렇게 하나 세 개 정도 더 있었거든요. 근데 여기도 룸이 하나 있었는데 여기에 이제 그분이 태양권 쓰시는 그분 태양권 쓰시는 그분이 예, 노돌리님이 <laughs> 아, 저는 계속 돌아다녔어요. 룸에 있기가 저는 어차피 술을 못 마셔서 음 가지고 태양권을 쓰시는 그분이 먼저 저를 알아뵙고 어 짬타수아님 하면서 막 인사를 하시는 거야. 어, 손 한 번만 악수만 이렇게, 아 저야 좋죠 이렇게 했는데 그분은 분명히 자기가 먼저 나를 알아봤다고 생각을 하시겠지만 틀렸어요, 노돌리님. 저는 사실 몸 발치에서 먼저 봤습니다. <laughs> 안 보, 안 볼래 안 볼 수가 없었어요. 예. 예, 안 그래도 여기 클럽이라서 막 이렇게 조명 개 쩌는데 어, 막 여기서 조명 막 이렇게 쏴지는데, 아, 여기서 태양 <laughs> 하나가 그저 빛빛, 그저 빛이다. 음, 그저 빛이다. 예, 사실은 저는, 저는 멀리서부터 이미, 네, 보고 있었습니다. 네, 그래서 막 서로 막 인사 또 하고 그러고 있다가,
눈물 콧물 흘리는 캣닙님 토닥토닥 해줬다면서요.
어!
역시 누님.
아니! <laughs> 아니, 이거 제가 방송에서 말 안 하려고 했는데, 이렇게 또 도네로 우시면 어떠, 아니, 이걸 또 방송에서 이렇게 도네로 제가, 아, 이거 굳이, 아, 조용히 해봐요!
속보, 짬타수아, 아랫도리 사람 찾기 위해 따요니님 아랫도리 살펴, 충격.
<laughs> 세이카님 천원 감사합니다. 그게 아니라, 이거 내가 말 안 하려고 그랬는데, 굳이 이거 득될 게 없거든. 이게, 아니, 화장실을 갔는데, 이제 한 분이 울고 계시는 거예요. 그래서, 아니, 왜 울고 있어요? 이렇게 물어봤더니, 이제 인사를 좀 여러 군데 했는데, 어, 분명히 아까 인사를 했는데도, 이제, 이제 또 잘 모르는 게 너무 속상하다고 이렇게 우시는 거야서, 속상한 거는 알겠는데 이런 자리에서 울면은 본인만 마이너스니까 울지 말라고. 이런 걸로 울면, 여자가 이런 걸로 울면 멋이 없어요. 알았죠? 이제 그 충분히 관심을 받고 싶어하는 그런 걸로 봤을 때 본인은 스트리머의 자질이 분명히 있어요. 그러니, 그런데 여기서 울면 안 돼요. 스트리머는 카리스마가 있어야 돼요. 알았죠? 절대 이런 거 가지고 울면 안 돼요. 하면서 이제 제가 말을 해주긴 했는데, 아니, 이 말은 제가 굳이 방송에서 안 하려고 그랬는데 이걸 이렇게 도네이션으로, <laughs> 이거는 캣님님 시청자분이라고 해도 안 하는 게 나아요. 음, 별로 캣님님한테 득될 게 없습니다. 하지 마세요. 네.
이러니깐 여자들이 뻑이 가지.
아니, 여자들이 <laughs> 남자들이 뻑이 가야 되는데 왜 여자들이 뻑이 가냐고. 암튼 캣님님 울지 마세요. 알았죠? 편집자 그렇게 울 일 아니죠?
투게더에 <laughs> 글 올려주신 분들한테 너무 감사하고 <laughs> 저 진짜 그동안 나름 열심히 하려고 진짜 노력 많이 했거든요.
아, 진짜 개 죽이고 싶다. 아, 아, 산통 개 깨네. 아, 진짜 개 열받아. 아, 진짜 개 빼고 싶어.
언니 지금
그 너무 속상해하지 마세요. 그게 페페님 천원 감사.
짬타 피셜 여자 스트리머가 울어도 될 때는 배그 일 등 했을 때와 땅이 시계가 묻혀있을 때와 마지마시와 눈뜬 마코토가 만났을 때뿐이다.
아, 자, 한대 여기 그거 뭐였지? 배그할 때 그 히오스 핵인가? 시공 핵인가? 그 바로 앞에 내 적들 다 나타나서 총으로 갈기는 거 있다던데. 그거 해가지고 진짜 다 한번 개 패고 싶다 진짜. <laughs> 이런 스트리머 모임이 아니라 그냥 사람들이야. 그냥 사람들인데 백 명이 다 모였는데 만약에 어 없어요님 천원 감사합니다.
마더 테레수아 오졌다.
뭘 마더 테레수아야. 아! 윽장님이랑 그 십칠 호 분장하신 그분, 왜 예전에 우리 방송할 때 저 방송 중일 때 십칠 호 분장하신 분 알죠? 여러분. 십칠 호, 십칠 호 코스프레 하신 분. 십칠 호 코스프레 하신 분. 그분도 만났어요. 십칠 호, 십칠 호 있잖아. 십칠 호 코스프레 하신 분이랑 그 다음에 여잔데 항아리 코스프레 하신 분 있어요. 여잔데 항아리 코스프레 하신 분. 여기 <laughs> 살색 타이즈. 살색 타이즈. 가지고 막 이제 윽장님이랑 막 그렇게 만나가지고 막 시집을 등진자들이 모였는데 이제 제가 가운데에 이렇게 있어가지고 막 수장님 모였다. 수장님 드디어 뵀다고 막 <laughs> 앞으로 우리가 모시겠다고. 그걸 보면서 제가 진짜 내가 걸어온 길이 틀리지 않았음에 정말 음 뭐랄까 보름이 보람이 차더라고요. 음. 콘대님 <laughs> 계실 줄이야. 그래가지고 아 그래가지고 시집을 등진다고 윽장님이 저보고 그러는 거예요. 어, 저는 장가를 갈 계획입니다, 수장님. 그랬더니 그거조차도 불손한 생각입니다. 그거 아예 그냥 뒤에 아무것도 없다, 절벽이다 라고 생각을 하고 하셔야 됩니다. 제가 말하지 않았습니까? 코스프레만이 답이 아니다라고 해서 제가 말을 했을 텐데요. 본질은 본연의 나를 내려놓는 것, 그것이 바로 본질이다라고 말을 하지 않았습니까? 수장님, <laughs> 제가 어리석었습니다. 절벽 뒤에 아무것도 없다, 진퇴양난인 것처럼 그렇게 하겠습니다. 장가고 시집이고 그런 거 없이 제가 그렇게 하겠습니다. 제가 오늘 여기에 와서 다시 한번 깨달음을 얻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시집을 등진자들의 이렇게 수장이 되었네요. 어쩌다 보니 그렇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또 그냥
짬피셜 시집 완전히 등졌다.
하트트트홍님 천원 감사합니다.
마더테레사의 길 걷겠다.
그래서 또 이렇게 돌아다니다가 여기 게임기랑 룸 사이에 여기서 자동님을 만났어요. 자동님은 좀 김도님하고 똘똘님은 잘 놀았는데 자동님은 또 혼자 다니더라고요. 그래서 자동님을 만났는데 자동님은 좀 의외로 혼자 다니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이제 자동님하고 좀 둘이 이야기를 많이 했어요. 뭐 방송적인 이야기도 그렇고 막 이제 방송하면서 힘든 것들이나 뭐 이런 것도 하고, 또 저는 저대로 아 나는 술도 못 마시고 실제로는 뭐 이야기를 내가 막 신나게 방송 때처럼 많이 하는 것도 아니고 어, 나 이런 자리가 좀 그렇게 마냥 편하지만은 않다 막 이런 식으로 막 이야기를 했어요. 가지고 막 아 괜히 내가 끼면은 또 분위기도 망치는 것 같고 내가 좀 자존감이 낮아서 그런 걸까요, 자동님? 막 그랬더니 자동님이 또 음 확실히 짬타님은 이제 방송에서 모습이랑 좀 다르게 좀 많이 자존감이 낮고 막 여, 여리여리 하신 것 같기는 한데 음, 굳이 안 그래도 될 것 같아요.
아가씨가 시집을 등진 자의 수장이 된 건 필연이야 우연이 아니야 아가씨.
좀 방송 때 모습처럼 오히려 하는 게 더 좋아 보이는데 막 이런 식으로 서로 이야기도 하고 막 그랬습니다. 음. 자동님하고 이런저런 이야기를 좀 많이 했어요. 자동님이 처음에는 아랍부자 옷을 입고 있었거든요. 근데 그때 이야기할 땐 또 코트 차림이어가지고 되게 깔끔한 거야. 가지고 진흙탕 들깨님 천원 감사합니다. 필연이었다고요? <laughs> 그래가지고 자동님한테 또 그런 것도 막 듣고 그랬지 뭐. 가지고 그냥 뭐 이제 자동님이랑 막 이런저런 이야기도 하고 자동님한테 이제 제가 또 물어봤거든요. 어, 여기 보면 김도님이랑 똘삼님은 많이 돌아다니는데 왜 자동님은 혼자 있어요?
누가 여리여리해 오 미터 부터에서 매운 냄새가 진동하는 마라탕 같은 방송을 하는 게 아가씨인데.
이렇게 했더니 자기는 어렸을 때 많이 놀아봤다고 짬타님도 빨리 가서 놀아보라고 막 그러는 거예요. <laughs> 그래가지고 진흙탕 들깨님 천원 감사합니다. 그래가지고 자기 <laughs> 자기는 많이 놀아봤다고 짬타님도 빨리 가서 놀으라고 막 그렇게 하는 거야. 나는 놀고 싶은, 나, 나야말로 놀고 싶어요. 내가 술을 못하니까 좀 끼기 그렇다는 거지. 내가 그것 때문에 어 자동님하고 이런저런 얘기했던 건데, 에? 진짜 나도 놀고 싶어. 나도 술 온팡 마셔보고 막 그러고 싶다고. 내가 술을, 술을 못 마시니까 그러는 거잖아. 가지고 이제 철면수심님하고도 만났어요.
철면수심님하고도 만났는데 철면수심님은 이쪽에 계셨거든요. 그리고 철면수심님이랑 권이슬님이랑 여기 이제 호야라고, 이제 어제는 호야님이라고 했는데 저랑 나이가 같아서 말을 놓기로 했거든요. 그래가지고 호야랑 철면수심님이랑 권이슬님 이렇게 있었는데 제가 이렇게 가고 있었는데 철면수심님이 갑자기 저를 탑 잡더니 아 저쪽에 짬타님 너무 만나고 싶어 하시는 분이 계셔서 해서 이렇게 왔어요. 그리고 여기서 네 명이서 이렇게 다 있었는데 권이슬님이 제 방송 너무 재밌게 보고 있다고 감사하고 있다고.
그럼 다음에는 가서 포스부터 하고 들어가자. 아마 시선집중일 거야. 그러면 인기인 확정이야 아가씨.
진액당 들깨님 천원 감사합니다. 가지고 여기 <laughs> 여기 권이슬님이 저보고 아 짬타님 방송 너무 재밌게 잘 보고 있어요. 감사합니다. 가지고 아 너무 감사합니다. 이제 아 저 저 너무 보고 싶어 하신 게 권이슬님인가요 수심님? 이랬더니
그 새벽에 끝나고 접속해서 인사한 사람은 짬타밖에 없더라.
에? 아니야! 저그 베니님 이천 원 감사합니다. 아닐 텐데. 승딸이도 하지 않았어요? 승딸이 어저께 승딸이도 하지 않았어? 나밖에 없었어요? 생존방송? 생존방송 한 사람 나 말고도 있을 텐데. 아닌가? 승딸이도 했대. 봐. 한 사람 많아요.
오늘 이야기 하렘물이야.
하렘물이 아니라 백한물인 것 같아요. 악세지님. 저도 하렘물이었으면 좋겠습니다. 네. 가지고 이제 계셨는데 아니 여기 호야가 짬타님 너무 팬이라고 해가지고 이제 호야님이 아니 호야가 이제 막 저랑 이렇게 막 이야기를 하는데 아 제가 개인적으로 너무 좋아한다고 혹시 나중에 방송이든 아니든 상관없으니까 게임 한 번만 해달라고 우리 동갑인 거 아냐고 막 그렇게 막 이야기를 하다가 내가 한번 실수로 걔 코를 이렇게 싹 긁었는데 해가지고 어머머머 어머 너무 미안해요 이랬는데 아 아니야 난, 난 너무 기분 좋다고 이거 우리 집 갑으로 삼아야겠다 <laughs> 집에 가서 엄마한테 이야기한다고 막 그랬는데 빵 터졌거든.
뭔 백합미야 젊은이 당신 남자잖아. 하렘 맞네.
그래가지고 얘가 나중에 집에 택시 타러 갈 때 에스코트 해줬어요. 플스인더 바퀴님 사 개월 구독 정말 감사합니다.
사 개월 됐어요 신난다.
어머 너무너무 고마워요. 사 개월 정말 감사합니다. 아, 신난다. 저도 너무 신나요. 너무 감사합니다. 너무너무 고마워요. 진짜 방송 더 재밌게 해드릴게요. 너무 감사합니다. 진흙탕 들깨님 천원 감사합니다. 제가 어떻게 남자예요. 그래가지고 호야님이 택시 잡을, 호야가 택시 잡을 때 에스코트 해줘가지고.
아니, 뭐 지나가면서 여자라는 여자는 다 후리고 다녔구만 이 아저씨.
아니, 내가 뭐 여자를 후리고 다녀. 이상하게 여자한테 인기가 많았던 거야. 나도 여, 남자한테, 나도 남자한테 인기 있, 있고 싶어. 어? 어쨌든 이제 막, 아우, 진짜.
사스가 트위치의 여자 후리자.
아, 짜증나. 내가 뭘 후리자야. 어? 내가 이제 뭐야 뭐야 이야기 하려고 하는데, 어? 뭐야 뭐야 이야기 내가 해줄게. 그래서 막 여기 호야가 이제 너무 팬이라고 막 좋아한다고 하니까 내가 철면수심님 뒤에 이렇게 등, 등에 이렇게 숨어가지고, 어, 수심님 저 이런 거 잘 적응 안 돼요. <laughs> 그랬더니 수심님이 되게 흐뭇하게 쳐다봐. <laughs> 원래 짬타님 이런 거 잘 적응 못 하잖아요. 그래서 네, 수심님 어떡해요? 이랬더니 막, 아, 저 친구가 좋아해서 그래요. 뭐야 뭐야 하면서 되게 아빠 미소를 짓는 거야. 가지고 저는 이렇게 나왔습니다. 끝.
발차기 감전사 당하고 싶어. 발차기 발차기 맞고 감전사 당하고 싶어. 발차기. 우와우 여왕님의 발차기.